북한이 메르스 발생과 관련해 우리 정부를 강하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미 합동 군사훈련과 대북 금융제재 등에 대해서도 강도 높게 비난했는데요. 관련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김정은이 새로 건설한 김책공업종합대학 자동화연구소를 현지 지도하였습니다. 어떤 지시를 내렸고 또 그 외 북한 내부 동향은 어땠는지 살펴봅니다. 북한이 최근 통일연구원이 발간한 북한 인권백서를 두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관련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Uni TV 한반도는 지금의 민경나입니다. 오늘은 통일부 정치군사분석과 성찬영 사무관을 모시고 한 주간 한반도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자, 메르스가 서서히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우리 지역 메르스 발생과 관련해서 정부를 계속해서 비난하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북한이 남한의 메르스에 의한 피해가 시간이 흐를수록 확대되고 있으며 이건 역시 세월호 때와 마찬가지로 집권 세력의 반역 통치가 몰아온 문제라고 비난하였습니다. 또한 소비시장의 급격한 위축으로 경제 침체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고도 비난하였습니다. 이어 우리 측 언론 보도 등을 인용하여 남한 내에서 보수당국의 부실한 대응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증가하고 있고 집권자에 대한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다고 보도하였는데요. 지난 3일 중앙방송은 남한에서 메르스로 치사율 18%를 보이는 등 피해가 계속 확대되고 있다며 인민을 등진 보수 집권 세력의 반역적 악정이 그 근원이라고 왜곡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북한 내에서 메르스를 막기 위한 사업이 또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북한은 북한 내 메르스 발생을 막기 위해 비행장과 국경 등 입국 지점들에서 검사 검역 사업이 엄격히 진행되고 있으며 특히 발병 지역들에서 들어오는 인원들에 대한 철저한 대책이 세워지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또한 각급 병원과 진료소 등 보건기관들에서는 위생선전 사업과 검역 사업을 벌이고 있으며 진단 설비들과 상비약품을 충분히 갖추기 위한 사업도 진척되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네, 메르스 사태가 사실은 진정세로 접어들었지만 이 북한의 대남 비난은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8월에 예정된 이 한미 합동 군사훈련에 대한 비난도 있었다고요.
네, 북한은 지난 6월 30일 노동신문을 통해 8월에 있을 한국과 미국의 합동군사훈련과 관련하여 남조선에서 합동군사연습이 감행될 때마다 조선반도 정세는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초긴장 상태로 치달았으며 침략적인 군사연습을 걷어치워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북침 전쟁 연습을 계속 벌이는 한 북남 사이에 신의 있는 대화와 관계 개선은 이루어질 수 없다며 강도 높게 비난하였습니다.
아울러 남조선은 저들의 무분별한 북침 전쟁 책동이 빚어낸 파국적 효과에서 응당한 교훈을 찾고 정책 전환의 길에 나서야 한다며 우리 대북 정책의 전환을 촉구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우리 대통령에 대한 실명 비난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인가요?
네, 북한은 청와대에서 있었던 전군 주요 지휘관 격려 오찬 시 우리한테는 한반도 통일시대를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역사적 사명이 있다. 이를 위해서는 탄탄한 안보태세와 굳건한 방위 역량으로 압도적인 전쟁 억지력을 유지하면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등의 대통령 말씀과 관련해 위기 탈출을 노린 대결 선동이다. 졸개들에게 동족에 대한 극도의 적대감과 전쟁 관계를 불어넣고 군사적 긴장 상태를 한층 더 격화시키기 위한 고의적인 술책이라고 비난하였습니다.
우리 정부의 이 대북 금융제재에 대한 비난도 있었죠.
네, 정부는 지난 6월 26일 북한과 무기거래 혐의가 있는 대만 국적자 개인 3명과 기관 3곳, 시리아 국적기관 1곳 등을 금융제재 대상으로 지정한 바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북한은 조평통 서기국 보도를 통해 추악한 정치적 목적을 위해 북남 관계를 고의적으로 파탄시키는 도발적 망동에 대해 단호히 징벌할 것이라고 위협한 데 이어 7월 2일에는 중앙통신의 고의적인 북남 관계 악화 책동이라는 논평을 통해 Park Geun hye 정부의 동족 대결 망동은 스스로 멸망을 재촉하는 결과만을 빚어낼 뿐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네, 정말 비난이 끊이지 않는 북한인데요. 북한은 먼저 이 북한 내부를 좀 돌아봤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정은이 새로 건설한 김책공업종합대학 자동화연구소를 현지 지도했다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 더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북한은 김정은이 새로 건설한 김책공업종합대학 자동화연구소를 현지 지도하였다고 보도하였는데요. 새로 건설한 김책공업종합대학 자동화연구소는 연 건축 면적이 7,130여 평방미터로 지하 1층, 지상 7층으로 된 원형식 기본 청사와 4층으로 된 보조 건물로 이루어졌다고 소개하였습니다.
네, 그 자리에서 김정은 또 어떤 이야기를 했나요?
네, 김정은은 김책공업종합대학 자동화연구소는 건축 미학적으로나 실용성에 있어서 손색이 없다고 하면서 만족감을 표시하였고, 최첨단 연구기지답게 연구소 운영에 필요한 설비들과 윤전기재들도 현대적인 것으로 갖춰야 한다고 지시하였습니다. 현지 지도 외에도 북한은 지난 6월 30일 장천 남새 전문협동농장 남새 온실과 살림집 준공식을, 7월 1일에는 평양국제비행장 항공역사 준공식을 진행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네, 이 최첨단 연구기지라 일컫는 김책공업종합대학을 비롯해서 진행되었던 준공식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이 건물들이 어떻게 쓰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주 통일연구원에서 이 북한인권백서 2015를 발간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북한 반응 어땠나요?
네, 북한은 지난 3일 남조선 인권대책협회 대변인 담화를 통해 통일연구원의 북한인권백서 2015는 북한 체제에 대한 정치적 도발, 대결 모략 망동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어 지난 5일 노동신문에서는 인권 모략 소동은 총포 소동에 못지않은 극악무도한 도발이며 우리의 존엄과 체제를 감히 건드리는 자들은 무자비한 징벌을 가하는 것이 확고부동한 입장이라며 인권 간파 밑에 감행되는 남조선 괴뢰들의 반공화국 도발 소동이 범죄적인 체제 통일 야망을 실현하려는 흉계의 산물로서 북남 관계의 파국을 부채질하고 나아가서 전쟁을 몰아온다고 위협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내각기관지 민주조선도 우리 존엄에 먹칠을 하고 우리 내부를 흔들어 보려는 발악이라고 비난하고 인권 모략 소동에 광분하는 동족 대결의 무리들을 가장 처절하게 징벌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이 북한의 대남 비난이 참 많았습니다. 언제쯤이나 이 북한의 억지 주장과 비난이 사라지게 될까요? 한 주간의 북한 동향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통일부 정치군사분석과 성창현 사무관과 함께했습니다. 사무관님 고맙습니다. 한반도는 지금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